안녕하세요, 머리도입니다. 네, 앞에 두 영상으로 제가 이제 율자, 이치 율자랑 요거 웰트양 상하를 얻으신 거는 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일단 뭐 웰트 상은 모든 데미지랑 빙결 원소, 그리고 하는 모든 데미지, 뭐 회복은 됐고, 네, 이거 경직되지 않는다 이런 것도 괜찮네. 그리고 비차지 일에 아, 비차지 공격 시 십오 회마다 차지 공격 일의 강화, 이거는 표시가 되더라고요, 안에서. 사냥을 하면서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근데 이제 정, 전체적인 그 제 감상을 말씀을 드리면은 조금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아요.
システム報告。敵脅威。
이거는 순전히 이제 데미지에 대해서만 얘기를 하는 건데 생각보다 약하더라고요. 근데 뭐 얘기를 들어보니까 주 뭐 좀 찾아보니까 이게 역시 무기가 중요하긴 한 것 같더라고요.
統制システム起動確認。
성흔도, 성흔도 좋긴 한데 무기에 뭐가 있긴 있나 봐요. 딜이 많이 안 나옵니다. 처음, 맨 처음에 이거 웰트 사기도 전에 그냥 캐릭터만 얻고 했는데,
S 級戦術。
캐릭터만 얻고 했는데 진짜 딜이 너무 안 나와가지고 많이 실망했어요. 그래서 와, 너무 심하다 이러고 이제 뽑은 거거든요. 원래는 안 뽑으려고 그랬어요, 성흔을. 제 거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제, 저는 좀 이렇게 원래 정석 성흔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재미없으니까. 근데 그나마 웰트 성흔은 좀 재밌어 보여서 끼고는 있는데, 밑에 차는 거, 그 다는 거 보이시죠? 이게 그, 그거든요. 채워지는 거. 음, 쿨타임 있어가지고
S 級戦術。
이제 다시 쓸 수 있고, 음, 오 초 동안이니까 오 초 동안 차지 공격 쓰고 나면은 좀 있으면 차고, 음, 이때마다 차지 공격 해주면은 딜을 넣을 수 있습니다. 궁극기는
ライドオン。
뭐 어차피 체험판 하시면서 다 보셨을 거예요. 이 궁극기도 앞으로 뭐 어떻게 써야 될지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. 아직 제가 이거를 다 모르는 것 같아요, 쓰는 방법을. 그래서 구지다고 하는 걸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냥 데미지가 좀 약하다는 느낌이 있습니다.
テム報告。敵脅威小。
특히 그
フィニッシュスキル準備。
특히 이거 기본 공격 사 타가 조금 약하게 보이긴 해요. 다른 것들에 비해서. 그리고 궁극기는 여러 명 있을 땐 좋긴 한데 한 마리 있을 때는 조금 빈도가 애매하기도 하다는 느낌 들어서, 이게 두 개 다는 게 아니고 한 개 다르면 딱 좋을 것 같긴 한데, 게이지가 그 회전하는 게 게이지가 두 개가 아니고 한 개 달면 딱 좋을 것 같긴 한데, 그래서 그 S급의 이 게이지 자체 늘리는 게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. 게이지 네 칸은 좀 작습니다.
重装ウサギサイドオン。
뭐 더 해봐야 되겠지만 확실히 뭔가 부족하다는 느낌이 들어요. 그냥 캐릭터만으로는. 그리고 에, 그냥 S급이라서 그런 것도 있는 것 같기도 하고. 근데 이제 제가 왜 그 지금 수정이 만 개 정도 남아있거든요. 근데 왜 안 하고 있냐면은 이 다음 것 때문에 그래요. 이 다음에 분명히 성은 나올 텐, 아니, 성은이란다. 이 다음 분명히 그 스킨 나올 거거든요.
S 級戦術。
근데 스, 스킨도 분명히 그냥 안 줄 거예요. 또 수정 한 만 몇 개 쓰, 쓰, 쓰면은 천장 찍으면 주고 이런 식이겠죠. 그것 때문에 남겨놓는 거예요. 그것 때문에. 물론 뭐 다른 중서비니 이런데 아직 스킨 안 나온 거 보면은 좀 멀었나 싶기도 한데 언제 나올지를 모르니까 무가군러들은 미리미리 모아놔야지. 스킨이 안 나올 것 같지는 않거든요. 나오긴 무조건 나올 거야. 이거 이렇게 해놓고 스킨 안 낼 리가 없어. 그래서 스킨을 기다리기 위해서 지금 참고 있습니다. 솔직히 웰트양 중도 먹고 싶긴 한데 뭐 지금도 충분한 것 같고, 무기도 지금 끼고 있는 무기는 그거거든요. 아이고, 보시면 아시겠지만 원래 기본적으로 이제 끼는 무기 끼고 있는데 화포.
S 級戦術。
그래서 뭐 딱히 부족한 거 없다고 생각을 해서 좀 약한 건 있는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저는 일단 충분히 좋, 좋습니다. 그래서
射撃統制システム。
起動確認。
일단은 하고 있는데, 저기 지금 제가 안 가는 서쪽 통로에 있는 거 보이시죠? 저기 지금 계속 가고 있어, 계속 도전했었는데 다 못 깼어요. 딜이 안 나와요. 딜이 모자라요. 아무래도 시간이 모자라. 그래가지고 못 깨겠어요.
パンチョパンチョ、愛ちゃんはすごいと思わない？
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
敵捜索中。
이거 끝나면. 오케이. 물론 얘네가 이능이라는 것도 있어요. 이능이라는 이, 이능 속성이라 딜이 안 들어간 것도 있는데, 율자는 그래도 이능에 대해서 또 추가가 들어가잖아요. 얘 최대 문제점은 그거예요. 몹몰이가 힘들어요. 몹몰이가. 몹이 안 몰려가지고 그게 힘들어요. 그것만 해결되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일단은. 그거랑 지금 이 게이지 부족한 문제. 네, 이것만 없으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. 약해, 약해. 아이고. 그리고 사 탄은 다 때려줘야지 효과가 있는 거 아시죠? 그리고 생각보다 컨트롤이 어렵습니다. 해보시면 아실 거예요. 체험판이 쉬운 거는 진짜, 아, 그리고 렉이 좀 걸리네요. 체험판이 쉬운 이유는 그냥 진짜 순전히 데미지 때문에 그래요. 아, 모자라. 딜이 모자라. 아무리 봐도.
パンチョパンチョ、愛ちゃんはすごいと思わない？
쟤네만 잡으면 될 것 같은데 모자라요, 모자라. 그래서 딜이 모자랍니다. 이게 제 감상이고요. 뭐 일단은 딜이 모자라서 안 좋아서 저는 좋아요. <laughs> 결, 결론은 그렇고, 너무 좋았으면은 오히려 실망했을 거예요. 와, 이거 너무 사기네 이랬을 것 같아. 그 처음 율등어 나왔을 때 그랬을 거예요. 제 거 옛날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, 와, 씨, 너무 사기네 이거. 그냥 해도 좋겠다, 막 해도 좋겠다, 컨트롤 필요 없어 이러면서 막 말하는 게 있을 텐데, 이건 반대예요. 딱 근데 오씨, 내 기대했던 것보다 너무 약한데? 그리고 컨트롤도 애매해. 그 로, 오토바이일 때 컨트롤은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뭔가 마음대로 안 움직여서 좀 답답한 느낌이 있습니다. 근데 그만큼 이기면 내면은 좋을 거라는 거는 예상이 돼요. 좀 컨트롤 익숙해지고 아이템 맞추고 하면은. 그래서 지금은 어떤 성흔을 맞출까 기대하고 뭐 그렇게 고민하고 있습니다. 뭐 한번 이게 해보시면 좋을 것 같긴 한데, 율자가 아무래도 얻기 힘들기 때문에 안 되더라도 언젠간 얻으셔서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이거는 더 성흔 이런 거는 나중에 추가해서 더 올릴게요. 감사합니다.